윌슨 A2000 외야 글러브입니다. 212 착수를 요청하셨고요. 입수분 한 칸 줄여서 마감해드린 상태입니다. 1799 패턴의 12.75인치 모델입니다. 패턴을 보시면 재반부가 상당히 넓게 제작이 된 모델이고 힌지가 소지 쪽으로 많이 빠져있는 타입입니다. 또 엄지도 살짝 올라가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패턴에 맞게끔 작업을 하게 되면 엄지 칸수가 내려가는 밸런스로 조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엄지는 자연스럽게 틀어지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따라서 두 칸에서 두 칸 반 정도 맞춰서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신 패턴입니다. 우선적으로 포면적 라인 작업을 통해서 공의 회전을 정확하게 멈출 수 있는 각을 형성해 드렸고요. 틀어지더라도 많은 포인트가 생길 수 있도록 제작이 된 모델이기 때문에 포인트들은 다양하게 잡아드린 상태입니다. 포구 시 자연스럽게 틀어지는 패턴으로 사용하시면 공의 회전이 정확하게 멈춰지지만 엄지를 내릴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회전이 풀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틀어지는 각만 적응하시면 어렵지 않게 사용이 가능하신 모델이고요. 조작성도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시면서 맞춰가실 수 있도록 부드럽게 작업을 완료해드린 상태입니다. 잡아드린 라인만 잘 적응하시면서 가볍게 받아인다는 느낌으로 포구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공은 깊고 안정적으로 포구면 전체를 활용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이 잘 된 상태입니다. 끝쪽으로도 견고하게 잘 잡힐 수 있도록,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작업을 완료해 드렸고요. 다양한 포인트들을 많이 만들어 드렸으니 사용하시면서 틀어지는 느낌만 잘 적응하시면 어렵지 않게 적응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손에 잘 맞추셔서 좋은 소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윌슨 A2000 1799 외야 글러브였습니다.